22번 누구나 아는 V입니다. 사진 찍을 때 V 하시죠. 손가락으로 만드는 거예요. 승리를 의미하는 victory의 앞글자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V라고 표기하는 건 우리가 이 V의 정확한 발음을 한글로 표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면 V인데 여기 비읍도 F처럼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닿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람 소리가 나게 V, V 들어볼까요?
V V V.
하지만 듣는 사람도 이해하도록 편하게 발음하려면 V가 되겠죠. V는 어디에서 많이 보셨나요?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프로 배구 리그를 V리그라고 합니다. V리그. 배구가 영어로 volleyball인데 앞글자에서 따왔습니다. 그리고 티셔츠나 니트 중에 V넥이라고 들어보셨죠? 목 모양이 V라서 V넥이라고 합니다. Neck은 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목에 감는 타이를 넥타이라고 하죠. 둥근 건 round neck이라고 합니다. round는 둥글다는 뜻이에요. 그렇다고 V넥처럼 R넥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왜냐고요? 전들 알겠습니까? 패션은 전혀 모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시보리도 뭔지 몰랐습니다. 시보리 아십니까? 남자분들은 80% 모르실걸요?